쥬늬책방. 오늘의 이야기는 속고 속이고입니다. 옛날 인도네시아 어느 마을에 바보 아저씨가 살았어요.
여보, 내일 시장에 가서 황소를 이백오십 루피아 넘게 팔고 오세요.
걱정 마라.
부부의 말을 엿들은 사기꾼들은 기막힌 속임수를 생각했어요. 어쩜 좋죠? 바보 아저씨가 위험해요. 다음날 아저씨가 막 시장으로 가려는데 사기꾼이 나타났어요.
아저씨, 염소를 팔려고요?
아저씨는 사기꾼에게 화를 내고는 가던 길을 갔어요. 두 번째 사기꾼도 황소를 염소라고 했어요. 아저씨는 황소가 맞는지 확인했어요. 엉덩이를 찰싹 때리자
무.
소리로 황소임을 확인했어요.
아저씨, 마침 시장에 염소를 살까 했는데 제게 오십 루피아에 파세요.
이 말을 들은 아저씨는 아내가 시험하는 줄 알고 덥석 오십 루피아의 황소를 팔았어요.
황소를 오십 루피아? 당장 집에서 나가요. 어서요.
아내의 말을 들은 아저씨는 어떻게든 돈을 받겠노라 다짐했어요. 그러고는 좋은 생각이 났다며 시장으로 달려가서는 가게 몇 군데에다가 종소리가 나면 돈은 이미 받았다고 이야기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아저씨는 낄낄대며 웃고 있는 사기꾼들에게 화를 꾹 참고는
내가 염소를 비싸게 팔아 기분 좋으니 한턱 낼게요.
음식 값을 내려는데 아저씨는 고개를 흔들었어요.
돈은 벌써 받았어요. 안녕히 가세요.
어라, 자네는 아저씨가 돈을 내는 것을 보았는가?
보지 못하였네.
아저씨는 담배 가게에서도 돈을 내지 않고 담배를 샀지. 바로 요술종으로요. 요술종은 아저씨 집안의 보물이라고 했고 사기꾼들은 이백오십 루피아의 종을 팔았어요. 요술종을 얻은 사기꾼들은 제일 비싼 가게에서 실컷 먹었어요.
손님, 오십 루피아입니다.
아무리 종소리를 냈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결국 주인은 젊은 청년들을 불렀고 두들겨 맞고는 창피해서 도망쳤어요. 한편 아저씨는 자랑스럽게 아내에게 돈을 줬고 이 돈을 받게 된 이야기를 해주었대요. 누워서 침 뱉는 격이죠? 받은 대로 돌려준 아저씨의 모습이 재밌었고 바보 아저씨가 아닌 천재였어요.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오늘의 영상 재미있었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책 읽으러 갑니다. 뿅!